팔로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래 댓글에 남긴 링크로 이동 후 닉네임 또는 크리에이터즈에 저의 코드를 입력한 다음에 찾기를 누르시고 여기에서 팔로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남쪽이랑 북쪽 폐허를 정화한 다음에 이 지역 정화 요거를 하셔야만 이제 예티 보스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필드 보스 예티 참여하셔가지고 좋은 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. 저는 거지만 나왔군요. 일단 오염된 지역이 정화된 것처럼 보이죠?